서울 변두리, 낡은 골목길, 매일 새벽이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한 할머니가 있었다. 백발의 머리카락, 해진 회색 외투, 발에는 닳아버린 고무신, 손에는 커다란 비닐봉지가 들려 있었고 그 속엔 버려진 폐지와 빈병들이 가득했다. 동네 사람들은 그녀를 폐지 할머니라 불렀다. 아무도 그녀의 이름조차 몰랐다. 그저 가난하고 외롭고 힘겹게 사는 노인이라 생각했을 뿐이다. 그날도 평소처럼 그녀는 쓰레기 봉투를 뒤지고 있었다. 그런데 한 봉투를 열자 낯선 두꺼운 봉투 하나가 나왔다. 그리고 봉투 안에는 현금 5억 원이 빼곡히 들어 있었다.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다.
저 할머니 원래 부자 아니야?
그러니까 매일 새벽에 다니면서 돈 숨기는 거지.
심지어 어떤 이는 몰래 그녀를 따라다니며 어디서 돈을 가져오는지 염탐하기도 했다. 며칠 후 경찰이 찾아왔다. 신분과 돈의 출처를 조사했지만 놀랍게도 그 돈은 모두 할머니의 합법적인 자산이었다. 하지만 사람들의 궁금증은 더 커졌다. 왜 그렇게 큰 돈을 쓰지도 않고 폐지를 주우며 사는 걸까? 며칠 뒤 시청 강당에서 기자회견이 열렸다. 그곳에는 카메라 수십 대와 기자들, 그리고 호기심에 모여든 시민들이 가득했다. 단상 위에는 바로 그 할머니가 서 있었다. 그녀는 마이크 앞에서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굽었던 허리를 펴고 천천히 입을 열었다. 저는 전쟁 고아였습니다. 순간 장내는 조용해졌다. 6살 때 부모님을 잃고 길거리를 떠돌았죠. 굶어 죽을 뻔한 날, 어떤 스승님이 저를 데려갔습니다. 밥을 먹이고 옷을 입혀주고 글자를 가르쳐 주셨죠. 그녀의 목소리는 조금씩 떨리기 시작했다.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 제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얘야, 네가 받은 걸 언젠가 세상에 돌려줘라.
그날 이후 그녀는 평생 돈을 모았다. 공장에서 일하고 식당에서 설거지를 하고 때로는 시장에서 밤새 일을 했다. 하루벌이가 얼마 안 될 땐 폐지를 주워 팔았다. 그렇게 모은 돈을 절대 허투루 쓰지 않았다. 저 봉투 속 돈은 제 장례비가 아니었습니다. 아이들을 위해 쓰려고 40년 동안 모은 겁니다. 그녀는 이미 작은 건물 몇 채를 소유하고 있었지만 그 수익 또한 장학금과 고아원 운영비로 쓰고 있었다. 그리고 그날 건물과 현금 전부를 기부한다고 선언했다. 한 기자가 물었다. 그런데 왜 굳이 폐지를 주우셨습니까? 할머니는 웃으며 대답했다. 남들이 버린 것들 속에도 아직 쓸 수 있는 게 많습니다. 그걸 모으면 또 다른 아이 하나가 학교를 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제 스승님은 항상 그러셨죠. 버려진 건 버린 사람의 것이 아니라 다시 쓸 줄 아는 사람의 것이라고. 그날 이후 사람들은 그녀를 더 이상 폐지 할머니라 부르지 않았다. 대신 우리 마을의 보물이라고 불렀다. 그녀는 여전히 매일 새벽 골목을 걸었다. 하지만 이제 사람들은 그 길을 함께 걸으며 버려진 것들을 주었다. 그것은 단순한 폐지가 아니라 누군가의 미래가 되었기 때문이다.